자, 우리가 지난번에는 즉각적인 응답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자, 오늘은 점차적인 응답. 이제 기도의 여러 가지 시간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서 6장 5절부터 10절까지. 자, 기도의 시간표는 지난번 이야기한 것처럼 즉각적인 기도가 있고 또 점차적인 기도의 시간표가 있죠. 자, 왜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하냐면 성숙한 우리 크리스찬들이 기도를 했는데 응답이 없어요 라고 말을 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기도에는 다 시간표가 있다. 그래서 어떤 기도는 즉각적인 기도에 응답이 오는 것이 있고, 어떤 기도는 단계 단계 시간표에 따라서 오는 기도가 있고, 또 어떤 기도는 또 뭐가 있냐면 간접적인, 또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응답하지 않고 또 간접적으로 하나님이 또 역사하실 때도 있어요. 그리고 또 침묵의 응답도 있어요. 기도를 했는데도 하나님이 응답 없어. 근데 침묵이 응답이라는 거죠. 이처럼 주신 말씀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가장 최종적으로는 어떤 기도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해야 한다는 거죠. 이 기도가 하나님이 <clears throat> 우리에게 가장 응답인데, 뭐가 맞다, 뭐 이게 맞다 저게 맞다 그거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한 가지 기도하면 응답받는다. 그걸 여러분이 알아라는 거예요. 무응답도 응답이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건 또 여러분들이 어떤 중요한 일을 할 때 무조건 기도해라. 기도하면 응답받는다. 지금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기도에 여러분들 기도에도 응답이 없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런 기도에 이제 성숙한 사람은 이런 시간표가 있으니까 하나님은 또 혹시 아무 응답이 없어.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조용히 입을 다물고 계셔. 그것도 응답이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신앙에 성숙한 사람들이 이제 갖춰야 될 신앙 고백이고, 그러면 우리가 시험 들 일이 없잖아요. 여러분, 사람은 망각의 동물입니다.
잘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약속도 잊어버려요. 여러분 약속, 저는 요즘 이제 약속을 안 잊어버리려고 제가 이렇게 핸드폰에다가 딱 이렇게 해서 몇 월 며칠 날 오전 그 약속이 누구랑 약속 딱 이렇게 해놔요. 근데 그 전에 카톡으로 연락 주고받거든. 카톡으로든 아니면 일부러 상대하고 약속이 있을 때 내가 상대한테 약속을 해놔요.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약속했습니다 라고 그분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해놔요. 그러면 그 사람이 뭐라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해놔요. 왜냐하면 실수하면 안 되니까. 저는 꼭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내 핸드폰에다가도 그렇게 딱 저장을 해놔요. 그렇게 되면 사람은 잊어버리기 쉽거든. 그래서 미리 그 전날, 그래서 전날 내게 뜨게끔 만들어놔요. 뜨게끔. 그래야 내일 스케줄을 보죠. 안 그러면 막 부랴부랴 하다가 잊어버릴 때가 많거든. 그래서 두 번 해놔요. 두 번. 그래서 그 전날 또 아침에 두세 시간 전에 딱 이렇게 해서 그날 스케줄하고 오늘 그분한테 이제 미리 약속을 하죠. 오늘 약속했는 거 아시죠? 이렇게 해서 확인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망각을 하는데 하나님과 약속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왜 이 응답이 쉽게 오지 않아요? 그럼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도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 어떻게 내게 말씀하신가? 그럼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하나님은 어떤 면에 봤을 때는 여러분들한테 직접 말씀하지 않거든요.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양심으로 또 여러분 생각으로 또 여러분 속에 그 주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고 기도를 해야 된다. 근데 기도한 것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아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중요한 약속도 잊어버리는데 우리가 꼭 들어주기로 했던 것도 잊어버릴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한 번 약속에 대해서는 망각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뭐 내 기도 잊어버리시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다 알고 계세요. 그걸 여러분이 신앙 고백으로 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돼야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어떤 면에 봤을 때는 실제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안 되어지면 우리는 육신적인 그런 신앙생활 또 종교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사람은 잊어버리거든요. 늘 잊어버려요. 부모로서도 잊어버리고 자녀로서도 잊어버리고 또 내 인간관계 속에서 잊어버릴 때가 많은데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않는 망각하지 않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들이 간구하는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럼 여러분이 어떻게 기도해야겠어요? 하나님께 다 아뢰고 기도하겠죠. 하나님, 우리가 이런 기도 이런 기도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응답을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우리가 문제가 되는 것은 다만 뭐냐? 시간표, 시간표. 시간에 따라 이 응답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실한 하나님의 성도라면 기도응답이 늦어질 때 우리가 계속 기도하기를 포기하면 안 되겠죠. 포기하지 않는 기도가 되도록 해야 돼요. 끝까지 기도한다. 끝까지 기도하기를 하나님 원하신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기도가 잘해야겠죠. 이게 하나님이 원하신 기도인지 하나님 뜻에 합당한 기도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걸 놓고 먼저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어떤 것은 즉각적인 응답으로 올 때도 있고 또 시간을 늦춰 기도하는 것도 응답 주신 것도 있고, 우리가 이렇게 기도응답이 늦어질 때 기도를 포기할 것이 아니고 끝까지 이걸 놓고 기도를 해라. 기도응답이 늦어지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뜻을 찾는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생각을 늘 해야 되죠. 자, 그러면 왜 기도응답을 늦추시느냐 했을 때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기도가 늦을 때가 있죠. 갓 태어난 아기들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갓 태어난 신앙 시기가 있어요. 영아 시기. 이때는 기도에도 즉각적인 기도가 많아요. 바로바로. 여러분 나이가 어릴수록 엄마한테 이야기하면 엄마 아빠가 빨리빨리 해주죠. 근데 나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시간표를 보고 이야기를 하죠. 그잖아요. 똑같아요. 그 비유라서 그러지 하나님도 내가 영적으로 어렸을 때는 실망시키지 않으시기에 하나님이 기도를 금방만 들어주셔. 그런데 나이가 들어갈수록 신앙의 연륜이 깊어질수록 이 시간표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그걸 알아라는 거예요. 신앙이 성숙한 사람은 이 기도의 시간표를 반드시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완벽하게 성숙한 자는 없죠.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께서는 에베소 4장 13절의 말씀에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나무도 성장점이 있잖아요. 그죠? 성장점이 있기 때문에 사는 건데 그 성장점이 없어져 버리면 나무 죽게 돼요. 우리 사람이 영적으로 성장하는 거야. 계속. 사람도 성장하듯이 하나님 자녀들도 영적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그걸 아시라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신앙을 성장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때로는 좌절시키기도 하고 때로는 여러분들이 어떤 인생에 큰 낙심도 되고, 그래서 이게 오히려 좌절과 낙심이 우리 신앙에 저 뒤로 물러난 게 아니에요. 퇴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훈련이에요, 훈련. 우리를 성장시키는 밑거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성숙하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계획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성장의 계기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는데 우리 하나님 자녀들은 이것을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감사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뭘 주셨어요? 따라서 합시다. 지혜. 지혜를 주셨. 지혜를. 지혜를 활용하라 이거예요. 지혜를. 지혜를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 <clears throat> 지혜가 뭐냐? 그냥 우리가 사는 지식 IQ가 아니고 여기서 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뜻을 헤아릴 수 아는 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니까 말씀을 듣다가 아, 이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내가 그것을 가만히, 운동선수들도 축구하다 보면 어떻게 그 운동하면 그 피드백 하잖아요. 이때는 이게 잘못됐어, 이게 잘못됐어 라고 해주면 깨닫잖아요. 지혜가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 내게 지혜를 주셔가지고 그걸 활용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영적 상태가 응답의 상태가 맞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사야 55장 8절 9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우리 생각과 완전 틀리셔요. 이사야 55장 8절 9절.
자, 8절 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그래서 이게 지혜예요, 지혜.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은 내 생각과 다르시기 때문에 또 내가 생각하는 길과 다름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어. 그렇다면 내 생각보다 네 생각, 너희의 생각보다 더 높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기도하고 있어야겠죠. 그죠? 왜 사람이 시험 들고 낙심되느냐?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안 되니까. 성숙이 안 되니까 그게 안 되는 거죠. 여러분이 영적인 지혜만 있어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혜의 눈을 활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살피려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야 된다. 마음을 살피시니 그랬거든요. 이게 지혜예요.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 마음을 살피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생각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조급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안 돼요. 전도서 3장 1절에 보면 다 때가 있습니다. 엊그제 수요예배 때인가? 우리 이윤숙 권사님이 목사님 보셨어요? 억만장자가 인도 사람인가? 거기에 그날 죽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나중에 벌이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즉사를 한 거예요, 현장에서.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그렇게 허무하게 가는 거예요. 이 전도자는 천하의 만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다 그랬어요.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그랬어요. 그게 우리 전도자 인생이에요, 이게.
그래서 인간이 거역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때라는 거예요. 아, 사람이 죽을 운명이 딱 정해졌는데 오늘 정해졌어요. 하나님. 내가 와! 그러잖아요. 그럼 가야 돼요. 아, 그것이 아까 말한 그 예화야 하나. 그잖아요. 우리 앞에 사람이 어디 다 고속도로 달려가다가 내 눈앞에서 차가 이렇게 저 중앙선에 차가 딱 받았는데 넘어왔어. 순간적으로 나는 살고 한 사람 죽는 거예요. 얼마나 사람 입장에서 억울하겠어요. 그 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또 심는 것을 뽑을 때가 있다. 이것을 거역할 수가 없다. 이건 운명론하고 또 틀리거든요. 하나님이 예정해 놓으신 것이기 때문에 그 때를 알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죠. 개나리가 겨울에 피면 죽어요. 개나리는 언제 피어야 돼요? 봄에, 따뜻한 봄에. 그래서 거기에 생명의 DNA가 딱 그렇게 저장이 돼 있어요. 그 날씨가 따뜻해지면 제일 먼저 뭐가 피어요? 개나리가 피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도 보니까 날씨가 갑자기 따뜻해지니까 막 꽃들이 빨리 피었어. 매화꽃들이. 그러니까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 <laughs> 얼어 죽잖아요. 얼어 죽어. 이게 그런 것처럼 엄마 뱃속에 있는 아이가 10달이 지나 나오면 살아나올 수가 없듯이 때라는 게 반드시 있어요. 하나님은 아이가 빨리 태어날 수 있는데 늦게 태어나면 죽는 거라니까. 그 아이는. 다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늦게 태어난다 이 말은 이제 나중에 이제 너무 거기서 이제 그 기한을 넘기면 위험하잖아요. 목숨이 위험하니까. 그럼 그 나중에 어떻게 돼요? 나중에는 그 아이를 놔둬버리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의사가 이때가 지나면 늦습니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빨리 빼야 된다. 산모도 위험하고 아이도 위험하다. 그래서 빨리빨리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도응답도 때에 따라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때를 따라 성도를 도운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히브리서 4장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를 해야 돼요. 자, 찾아보세요. 히브리서 4장 16절 357페이지 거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금요예배 나왔잖아요. 하나님이 은혜 받으러 나온 거예요.
은혜의 보좌 담대히 나갈 것이라. 우리가 주일 예배 나왔어. 은혜의 보좌 앞에. 새벽에 일어났어. 저녁에 일어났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것이 중요하죠. 하나님 은혜를 얻기 위해서 그래야 된다. 그래서 성도는 기다릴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기다려줘야 된다. 여러분 기차표를 갖고 있어요. 기차표를 갖고 있으면 분명 기차가 오죠. 그죠? 단지 기차가 늦었을 뿐이야. 그럼 왜 기차가 내가 기차가 왔는데 기차가 표가 갖고 있는데도 기차가 안 왔어. 그러면 어디가 내가 지금 기차 플랫폼에 잘못 서 있는 거예요. 내가 예전에 한번 이야기했죠. 기차를 이렇게 탔는데 서울 가는 기차인데 SRT가 있고 KTX가 있어요. 근데 나는 기차를 SRT를 사야 돼. 처음 타봤어. 강제 송정역에서. 가지고 아니 나는 여기서 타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KTX에 가가지고 <laughs> 거기 자리에서 기다린 거예요. 용산 가는. 근데 여기서 누가 안 물어봤어. 왜? 당연히 기차가 있을 줄 어찌 알고. 근데 이제 시간이 돼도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저 앞에 기차가 하나 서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 왜 안 오지? <laughs> 시간이 안 오는 거야. 안 오는 거야. 보통 2, 3분 전에, 늦어도 2, 3분 전에 오잖아. 도착하잖아요. 늦으면 늦는다고 광고도 해주고. 근데 안 오는 거예요. 건너봤더니 저 기차가 안 돼서 혹시 물어봤어. 혹시 SRT가 저겁니까? 그랬더니 저거래. 막 뛰어갔어. 기차 탔을까요? 못 탔을까요? 못 탔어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런 부분들이 명확해 할 수 있도록 그냥 무조건 기다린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지혜를 달고 기도해야 돼요. 왜 이게 응답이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응답이 없을 때에는 하나님이 오랫동안 기다리던 야 좀 기다려 라고 말씀할 때가 있어요. 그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있어요. 왜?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비행기를 저기 이제 베트남 가보면 비행기 저가항공 있잖아요. 내가 한번 그런 걸 시도를 해보려고 저기 이제 무안에서 저 다낭으로 갔다가 다낭에서 이제 호치민으로 가야 돼. 근데 이제 왜 그렇게 했냐면 한번 그렇게도 한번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갔는데 아침 일찍 비행기를 탔어요. 가지고 한 11시, 한 11시 몇 분인가 탔어요. 그 이제 저기 그 베트남에 있는 다낭이라는 곳에 내렸어요.
여러분 그때 가봤죠? 갔는데 거기 가가지고 비행기 시간이 1시간, 1시. 호치민 가는 비행기가 1시인데 갔어요. 갔는데 늦어진다는 거예요. 야, 근데 1시간 뒤에 온다는 거예요. 가서 또 1시간 기다렸지. 거기서 1시간쯤에 기다릴 수 있지. 갔어. 또 늦어지는 거야. 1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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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시간. 그 비행기 몇 시에 탔을까요? 7시 몇 분인가 탔어, 밤에. 그것도 저 태풍이 몰려오더라고. 아이고, 막 급작스럽게 막 타락해가지고 겨우 빠져나온 적이 있어요. 내가 다시는 그 비행기 안 타요. <laughs> 그다음부터는. 우리가 이처럼 우리가 사람은 기다리는 것도 있잖아요. 근데 기다리는 것도 여러분이 확신이 있어야 기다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기다리겠다. 이건 기다리라는 뜻이야. 뭐 하나님 말씀에 딱 내게 기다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시면 여러분은 불신앙하지 않고 기다리는 거예요. 왜? 아직 내가 준비가 덜 됐거나 아니면 내가 아직 성장이 덜 됐거나 또 하나님의 또 다른 내게 문을 안 여셨거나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럼 기다리면 기다리. 그걸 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거 안 되어지면 신앙이 포기가 된다니까요. 신앙이 낙심이 되어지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걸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이 참고 기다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인내입니다. 인내. 인내는 오래 참음이잖아요. 성령의 열매예요. 하나님 앞에 열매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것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거죠. 때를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시대는 지금 어떤 시대예요? 마태복음 24장에 주님이 오실 때예요. 지금 이스라엘 지금 전쟁 벌였잖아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전쟁이에요. 이제 가면 갈수록 그런 전쟁들이 막 터지고 일본에 막 지금 큰 재앙 지진이 나온다고 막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앞으로 그런 전쟁과 그 다음에 지진과 기근과 온갖 것들이 다 일어나. 언제? 마태복음 24장에 그때야 때. 지금의 때. 그래서 우리는 지금 깨어있어 기도해야 할 때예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 기도응답을 우리가 기다리는 것도 이와 같은 자세로 기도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주인이 올 때 우리는 주인이 뭐라고 말하는가에 관심을 갖고 기도를 해야 돼요. 마태복음 24장 46절에 그렇게 기도했어요.
자, 거기 봐봐요. 이때까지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되거든요. 제가 좀 이스라엘 전쟁을 보면서 야, 이 갈수록 더 심해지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갈수록. 이건 막으려 막을 수가 없는 거죠. 자, 마태복음 24장 46절. 자, 시작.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그래서 물론 여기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내가 방금 말했던 이것대로 우리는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점점. 그게 하나님의 뜻인 줄 여러분들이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에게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 신앙이 성숙되어지고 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그런 축복에 우리 점차적인 응답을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